싸구려 외제차라고 무시당했던 그 차. 미국 사이버안보국장을 태운 채 세 번이나 전복된 사고 속에서 기적처럼 모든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시범 운행은 미국의 모든 보안 기준을 다시 쓰게 만들었죠. 관세도, 편견도, 사고도 뚫어낸 그 차. 오늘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크레이그입니다. 백악관 직속 보안 차량 총괄 책임관으로 27년간 일해온 전직 CIA 요원이죠. 매일 아침 사무실에 들어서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책상 위에 가지런히 놓인 포드와 GM의 시제품 카탈로그들이었습니다. 외제차라는 단어 자체가 제 사전에는 존재하지 않았어요. 미국의 자존심이 걸린 보안 업무에 외국산 차량이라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동료들과 점심을 먹을 때면 늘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싸구려 외제차 따위가 과연 미국 국가 안보를 지킬 수 있겠느냐고 말이에요. 그런 확신이 제 철학이자 신념이었습니다. 제 사무실 벽에는 지난 20년간 제가 담당했던 주요 보안 작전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대통령 전용기와 함께 활주로에서 대기 중인 검은색 캐딜락들, 국무장관 순방 때 호위했던 포드 익스플로러들이 보였더군요. 이 모든 성공 사례들이 제게는 하나의 확실한 진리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미국산 차량만이 미국을 지킬 수 있다는 것 말이에요. 외국산 차량에 대한 의구심은 단순한 편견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전문가적 판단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2025년 초 보안 예산이 대폭 삭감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별로 걱정하지 않았어요. 포드와 GM이 우리를 실망시킬 리는 없다고 믿었거든요. 2025년 봄, 사무실에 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포드 측에서 납기 지연을 통보해온 것이었죠. 예산 삭감으로 인한 사양 변경과 시스템 오류가 겹치면서 기존 계획대로 차량 공급이 어렵다는 내용이었어요. GM도 마찬가지였더군요. 반도체 부족과 생산라인 문제로 최소 6개월은 기다려야 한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국제 사이버 보안 정상회의가 2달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보안 차량이 없다니요. 그러던 중 한국 외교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현대차 시범 운행을 제안한다는 내용이었죠. 전화를 받는 순간 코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차라니, 그것도 현대차라니 말이에요. 제 첫 반응은 단호한 거절이었어요. 하지만 CISA 부청장인 존슨이 제 사무실로 찾아와 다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실용성이 우선이라며 한 번쯤 실험해볼 가치가 있지 않겠느냐는 것이었죠. 예산 압박과 시간적 제약을 고려할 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는 게 그의 논리였어요. 마지못해 승낙의 도장을 찍으면서도 속으로는 중얼거렸습니다.
며칠 후 현대차 시범 차량이 우리 시설에 도착했습니다. 검은색 세단 한 대가 트레일러에서 내려지는 모습을 창문 너머로 지켜봤죠. 외형은 생각보다 단정해 보였어요. 차량 검수를 위해 직접 나가서 문을 열어봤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깔끔했고 각종 계기판들도 나름 정교해 보이더군요. 그러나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구심이 가득했어요. 이 차가 과연 실전에서 국장님을 제대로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여주기용 데모 차량과 실제 위기 상황은 차원이 다른 문제였거든요. 첫 주 시험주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주행 테스트부터 고속 추격, 험로 주행까지 다양한 상황을 시뮬레이션했죠. 놀랍게도 현대차는 모든 항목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줬어요. 엔진 출력은 충분했고 브레이크 성능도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영하 20도의 혹한기 시동 테스트에서도 단번에 시동이 걸리는 모습에 감탄이 나올 정도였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의 의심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동료들에게 말했어요. 위기 상황이 오면 저가형 외제차의 한계가 드러날 거라고 말이죠. 백악관 보안위원회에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었어요. 저는 강경 반대파의 선봉에 서서 현대차 도입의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부국장 맥로렌도 제 편에 서서 한국차 도입이 국가 이미지 실추로 이어질 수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죠. 반면 CISA 측에서는 전산 시스템 보호 관점에서 실행 가능성을 가장 중시한다는 입장을 고수했어요. 회의는 3시간 넘게 이어졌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현대차가 모든 기술평가 항목에서 기준 이상을 기록했다는 사실이었죠. 며칠 더 지나면서 현대차의 세부 성능 보고서들이 제 책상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차량 전산 보안 시스템은 기존 포드나 GM보다 오히려 더 정교했어요. 해킹 차단 모듈과 비상 무전 시스템도 모두 합격 판정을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동차 전문가들의 평가도 예상외로 긍정적이었죠. 하나하나 읽어내려가면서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 차가 도대체 뭐지 하는 혼란스러운 감정이 들었습니다. 지난 20년간 쌓아온 제 경험과 직감이 흔들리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겉으로는 끝까지 냉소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국제 사이버안보 콘퍼런스 개최 발표가 나면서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CISA 국장이 워싱턴 외곽 시설들을 순차적으로 방문해야 하는 일정이 잡혔어요. 갑작스러운 도로 혼잡과 시위 상황이 겹치면서 기존 대기 차량들이 모두 퇴로를 잃게 되었습니다. 포드 차량 2대는 엔진 과열로 멈춰섰고 GM 차량은 전자 시스템 오류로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 결국 현대차가 유일한 VIP 이송수단으로 투입되는 상황이 벌어졌죠. 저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현대차에 동승했습니다. 과연 이 차가 위기 상황에서 제대로 버텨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거든요.
예측하지 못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현대차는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줬습니다. 좁은 골목길과 급커브를 연달아 통과하면서도 승차감이 안정적이었어요. 운전자의 조향에 차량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기계적 신뢰성 측면에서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성능이 드러나고 있었죠. 엔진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했고 변속도 부드러웠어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비상 상황에서의 제동력이었습니다. 갑자기 급정거했을 때 현대차는 아무런 문제없이 안전거리를 확보하며 멈춰섰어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현대차를 단순한 차가 아닌 보안 장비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 주관으로 국제사이버 보안 정상회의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각국 정상들과 보안 관계자들이 워싱턴으로 몰려들 예정이었어요. CISA 국장이 워싱턴 전역을 오가며 긴급 회의를 소집해야 하는 상황이 연일 이어졌습니다. 포드와 GM은 여전히 차량 납품 지연을 통보해오고 있었어요. 반면 현대차 측에서는 단 48시간 만에 완전 무장 보안 차량 2대를 납품하겠다는 제안을 해왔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백악관이 아시아 차량의 국토보안을 맡긴다며 비판 기사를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분위기는 점점 긴박해졌습니다. 언론의 비판이 거세지면서 상부에서도 압박을 가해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실무진들은 이미 현대차의 성능을 직접 확인한 상태였습니다. 테스트 데이터와 실제 주행 경험이 모든 우려를 잠재우고 있었어요. 존슨 부청장이 저를 불러서 솔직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어요. 개인적 편견을 제쳐두고 봤을 때 현대차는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고 말입니다. 그 말을 하면서도 스스로 놀랐어요. 몇 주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말이었거든요. 정상회의 이틀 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미 국가기반 시설에 대한 대규모 해킹이 감지되었다는 긴급 보고가 들어온 것이었어요. CISA 국장이 즉시 보안통제센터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기존 방탄 차량들은 모두 주행 오류로 투입이 불가능한 상태였어요. 결국 현대차가 유일한 대체 수단이 되었죠. 저는 현대차 1호 차량의 국장님, 그리고 정보보안관 2명과 함께 동승했습니다. 차량이 출발하면서 무전기를 통해 상황이 계속 전해져 왔어요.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우리는 워싱턴 DC 외곽으로 향했습니다. 사고는 정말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워싱턴 외곽의 급커브 구간을 지나던 중이었어요. 미확인 차량이 갑자기 우리 쪽으로 돌진해 측면을 강하게 충돌했습니다. 순간 세상이 뒤집어지는 느낌이었어요. 현대차는 도로를 벗어나 언덕으로 굴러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째 전복되면서 차체가 요동쳤어요. 에어백이 터지면서 시야가 하얘졌고 온몸에 충격이 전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국장님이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였어요. 그 후로는 모든 게 캄캄해졌습니다. 구조대의 다급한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고 있었어요. 차량 문을 뜯고 들어온 구조요원이 외쳤습니다. 생존자 발견이라고 말이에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놀라운 일이 벌어져 있었습니다. 모두 살아 있었던 거예요. 국장님은 찰과상 외에는 이상이 없었고 정보보안관들도 가벼운 부상만 입은 상태였어요. 구조요원이 차량 상태를 살펴보며 감탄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현대차의 차체 구조와 에어백 시스템이 생명을 구했다는 것이었죠. 또 다른 구조요원이 중얼거렸어요. 이 차가 아니었으면 모두 끝났을 거라고 말입니다. 차량 밖으로 나오면서 처음으로 사고 현장의 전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현대차는 3번 전복되면서 심하게 파손되어 있었지만 승객석은 거의 원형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안전벨트와 에어백들이 제 역할을 다한 흔적이 곳곳에 보였습니다. 구조대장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이 정도 전복 사고에서 전원 생존은 정말 기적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지난 몇 주간 현대차를 의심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차 안에서 흐느끼며 중얼거렸어요. 내가 틀렸다고, 정말 크게 틀렸다고 말입니다. 병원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한국으로 감사 편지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타이핑했어요. 귀사의 차량이 미국 사이버안보청 국장과 우리 팀의 목숨을 지켜주었다고 썼습니다. 며칠 후 현대차 회장이 직접 회신을 보내왔어요. 기술은 사람을 살리는 수단이라는 짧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메시지였습니다. 미국 주요 언론들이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백악관이 생명을 구한 한국차에 감사 표명이라는 헤드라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서서 말했어요. 현대차를 믿는다고 말이죠. 그 인터뷰를 할 때 제 마음은 어느 때보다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감정적인 판단이 아니라 명백한 사실에 근거한 증언이었거든요. 기자들이 다양한 질문을 던져왔지만 저는 일관되게 답했어요. 현대차의 안전성과 신뢰성은 실전에서 검증되었다고 말입니다. 인터뷰 영상이 방송된 후 동료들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평소 가장 보수적이고 신중했던 제가 이렇게 확신에 찬 말을 하는 모습에 모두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어요. 진실을 말한 것뿐이었거든요. 이제는 감정이 아닌 사실로 그 차를 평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보안위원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국장 맥로렌이 제게 찾아와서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크레이그, 내가 옳았다고 말입니다. CISA 국장은 백악관 브리핑에서 현대차의 생존력을 공식 언급했어요. CNN을 비롯한 주요 언론들이 이를 크게 보도했습니다. 싸구려 외제차라는 편견이 이제는 국가안보 자산이라는 인식으로 바뀌었다는 분석 기사들이 나왔어요. 현대차는 IIHS 최고 등급 안전성을 다시 한번 인증받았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국토안보부와 FEMA에서도 차량 교체를 현대차로 진행한다는 발표를 했죠. 변화의 물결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그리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갔습니다. 전국 정보기관의 차량 조달 담당자들이 현대차 사용 매뉴얼을 요청해왔어요. 각 주의 재난안전국, 사이버방위대, 전자통신보안부서까지 현대차 도입이 확산되었습니다. 딜러들은 갑작스럽게 몰려든 주문을 감당하지 못해 대기 명단을 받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어요. 저는 퇴근할 때마다 현대차 키링을 만지작거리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더 이상 이 차를 의심하지 않았어요. 동료들과 점심을 먹을 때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제 인생 최고의 실수는 처음에 현대차를 무시한 것이라고 말이에요. 사건이 알려지면서 전국 언론이 저를 인터뷰하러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어느 기자가 핵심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현대차를 추천하느냐는 것이었죠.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그 차가 우리 국장의 목숨을 살렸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회견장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고 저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인터뷰가 끝난 후 사무실로 돌아가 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 늘 놓여있던 포드나 GM 브로셔들이 모두 사라져 있었어요. 대신 현대차 테스트 보고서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자리를 채우고 있더군요. 몇 개월이 지나면서 현대차의 확산은 상상을 뛰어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백악관뿐만 아니라 국토안보부, CISA, FEMA, 국방사령부까지 퍼져나갔어요. 언론들은 백악관이 선택한 차, 현대차라는 헤드라인을 연일 쏟아냈습니다. 미국 전역에 25% 수입차 관세가 부과되면서 일본과 유럽 차들이 줄줄이 철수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가운데 유일하게 판매가 40% 증가한 브랜드가 현대차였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SNS에는 관세도 못 막은 차라며 현대차 줄서기 열풍이 일고 있었어요. CISA 국장은 공식 성명을 통해 현대차는 우리 안보 시스템의 일부라고 선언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출근길에 현대차에 올라타면서 조용히 혼잣말을 중얼거렸죠. 싸구려 외제차였던 이 차가 이제는 미국을 지키는 진정한 파트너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오늘 이야기가 전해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편견은 흔들릴 수 있지만 진실은 반드시 증명된다는 사실이지요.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차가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켜내는 국가의 동반자였습니다. 감동픽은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 감동과 교훈을 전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다음 여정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